12월 18일 미국 이더리움 현물 ETF의 18일 연속 순유입이 발생했습니다. 금융정보 플랫폼 파사이드 인베스터에 따르면 이날 총 130만 달러, 약 19억 원이 순유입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로써 18거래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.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블랙록의 이더리움 ETF에는 약 8,070만 달러가 순유입된 반면 비트와이즈의 이더리움 ETF에서는 약 1,460만 달러가 순유출되었습니다. 또한 그레이스케일의 두 개의 이더리움 관련 상품에서도 각각 약 4,920만 달러와 1,560만 달러가 순유출되었습니다. 나머지 ETF에서는 별다른 유출입이 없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러한 움직임은 미국 내 이더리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로 해석됩니다. 2024년 12월 연말 산타랠리를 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